안녕하세요. 정말 오랜만에 유튜브를 찍게 됐는데 오늘 제 복장이 이렇듯 제가 찍을 유튜브는 이 자전거로 부산까지 국토종주를 할 예정입니다. 제가 오늘부터 휴가거든요. 일단은 오늘은 비내섬까지 가보려고 하는데 10월 말이거든요. 갑자기 너무 추워져 가지고 이렇게 옷을 막 여러 겹 껴입다가 반장갑을 끼고 나왔는데 껴입다 보니까 너무 더워서 방금 손가락 잘릴 뻔했습니다. 일단 긴 장갑으로 바꾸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한강공원이고요. 저는 예전에 광나루까지 찍어 놓은 적이 있어서 광나루까지는 그냥 노풍경으로 빨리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이제 광나루 인증센터를 방금 막 지났습니다. 이제 능내역 인증센터로 가는 중인데, 한번 광나루에서 살짝 물 마시려고 쉬었는데 바퀴에 지렁이가 껴있었어요. 정말 정말 극혐이었습니다. 다행히 살아서 잘 풀어주고 왔습니다. 아, 잠깐만, 이거 그건가? 갑자기 어필이야, 씨. 이거 그거다. 이거 그거, 씨. 아니, 여기 원래 쉬웠는데 짐 있어서 개무겁네요. 나왔다, 나왔다. 여기 끝나면 좋은 게 있습니다. 바로 다운힐. 고생 끝에는 낙이 온다. 여기가 바로 팔당 가는 길에 시간과 정신의 방입니다. 좀 길어요. 뭔가 혼자 여행 하면 재미없을 것 같았는데 혼자 있으니까 뭔가 이게 유튜브 고프로에다가 말하는 것도 나쁘지 않네요. 저도 그 다른 자전거 유튜브 하시는 분들처럼 막 들고 찍고 싶은데 제 모습도 저는 그거 하면 바로 넘어져서 진짜 죄송하지만 앞에만 찍겠습니다. 저 아직 차린이어서 아무것도 못해요. 무슨 영문인지 모르겠는데 영상이 막 날라갔어요.
저는 능내역 인증센터 왔습니다. 첫 도장 찍었어요. 아니 그간 찍힌 것들 다 없어져가지고 지금 살짝 짜증나지만 불평하지 않고 다음 역으로 가보겠습니다. 저는 이제 양평 군립미술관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아, 땅이 젖어서 그런지 발이 다 젖었어요 지금. 아니 비가 안 오는데 갑자기 뒷머리에 누가 물을 뿌리는 거예요. 알고 보니 물이 튄 거였어. 전에 <laughs> 고프로 배터리 때문에 그 중간중간 끄면서 찍거든요. 아니 근데 아까 터널 통과하는데 아니 닭들이 이렇게랑 어머 이렇게 막 한 좌우측에 7마리씩 있는 거예요. 닭도 그냥 닭도 아니야. 거의 막 쌈닭이야. 거의 생긴 거랑 등치가 거의 벌크업이 너무 잘 돼 있어. 와 진짜 너무 쫄았어요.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죠? 아 근데 이거를 좀 찍었으면 정말 재밌었을 텐데 되게 아쉽습니다. 아 진짜 너무 쫄아가지고 이 말을 꼭 하고 싶어서 다시 켰어요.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? 아, 네, 다 왔다. 네, 길을 너무 헤맸어요. 여기가 양평 군립미술관. 클립 안 빠져. 와 진짜 경치가 너무 예뻐요. 아, 사실 제가 저를 찍으면서 가고 싶은데 아 도저히 엄두가 안 납니다. 아 이거 찍으면서 가면 좀 좋을 텐데. 아, 성공했습니다. 아 지금 이런 데를 가고 있어요. 보이나요? 와우, 이제 어떻게 멈추죠? 내려놓고 싶어요 이거. 아 근데 진짜 와 오씨, 너무 위험합니다. 앞으로 다시는 안 할 것 같아요 이렇게. 이제 멈출 거예요. 저는 이포부 왔습니다. 이것도 짠. 이제 여주보까지 가보겠습니다. 여주보 가는 길은 되게 시간과 정신의 방인 것 같아요. 앞에 똑같은 것만 보이고 끝이 없어요. 근데 진짜 구름이 엄청 예뻐요. 미쳤어 거의. 솜사탕인 줄 알고. 진짜 달다 달아. 풍경이 달아요. 맛있어. 여기는 활주로 같이 생겼다. 아, 여기 거기다. 아닌가? 여기 진짜 활주로 아니에요? 이제 다리만 건너면 여주보 인증센터가 나온다고 합니다. 휴아, 도착. 이제 여주보 도착했습니다. 여기서 좀 쉬다가 편의점도 좀 가고 화장실만 갔다가 바로 가야겠어요. 확인사살. 저는 그러면 화장실 가겠습니다. 여주보 편의점에서 화장실도 다녀오고 먹을 것도 좀 먹고, 근데 추워서 진짜 빨리 가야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먹고만 바로 나왔어요. 늦게 출발해서 오늘 비내섬까지 가려고 했는데 3시간 안에 도착을 하면은 갈만 하거든요. 40km 남았는데 그 정도? 44km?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길도 좋고 하면. 추워서 좀 빨리 밟아야겠어요. 저는 그러면 강천보 인증센터로 가겠습니다. 지금 가는 중이고요. 와, 이게 갑자기 더 쌀쌀해졌어요. 더 쌀쌀해지기 전에 빨리 가야겠어요. 이포보 넘어서 여주보에서 강천보까지 이포보부터인가? 시간과 정신해방이 많아요. 근데 이때 딴 생각하면서 가면 또 금방 갑니다. 저는 엄청 계획적인 사람인데 심각하게 병수준으로 계획적인데, 요게 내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를 대비한 계획도 짜는 사람인데 그거조차 주마다 좀 잘 안 되는 그런 게 거의 한 두세 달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되게 속상한데 이번 여행을 통해서 내려놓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마음대로 <laughs> 되는 게 없어요. 그냥 근데 이 자전거 여행은 진짜 변수가 너무 많아서 되게 그래도 잘 가고 있으니까 지금 그냥 흘러가는 대로 이렇게 이제 냅두는 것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유튜브에서만 보던 길이 나왔습니다.
아, 지금 완전 위기 봉착이에요. 아, 다리가 약간 상태가 안 좋은데 비가, 아, 지금은 좀 많이 그쳤는데, 아, 진짜 미쳤어. 아, 아니 비랑 강풍이, 아, 세상에 또 이런, 아, 지금도 오네. 아, 근데 저 앞에 uphill이 더 무서워. 아, uphill이 남아있었구나. 아, 근데 저 끌바 할까 말까요? 야, 근데 저거는 아닌데? 아, 아까 강풍 있었을 때 진짜 이거 틀었으면은, 아, 저 진짜 날아갈 뻔했어. 진짜 뻥이 아니라 볼라벤 이후로 최고의 태풍을 맞았어, 내가. 제 뒤로는 구름이 엄청 밝거든요. 제가 앞으로 가면 갈수록 이 비랑 같이 달리는 중이야, 지금. 앞으로. 이 여행이 정말 재밌는 게 뭔지 알아요? 비가 진짜 눈을 가릴 만큼 오고 옷 다 젖고 바람 때문에 이거 바퀴 밀려서 넘어질 뻔해도 제 앞에 무지개가 있어요. 그거 보고 와, 완전히 싹 사그라들어요. 정말 와, 이건 절대 못 잊을 것 같아요. 오늘 교훈, uphill이 있다면 다운힐도 있다. 아, 근데 이거 맞나, 길? 아, 근데 내려가기 전에 확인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못 올라오는데 이거. 와, 10도? 달콤하지. 야, 야, 맛있다 이거. 야, 맛있다. 아, 살짝 멈춰주고요. 야, 이거 뒤에 차 안 오고. 와, 멈춰주고요. 속도를 줄이고. 아, 일단 길이 맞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 길 아니면 진짜 다시 올라가야 되니까. 맞네요. 꽤나 다운힐이 길어서 시간을 많이 단축할 것 같아요.
아, 저 진짜 잠깐 고프로 꺼놓는 사이에 야, 똑같은 길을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잘못 들었어요. 아, 여기는 근데 진짜 서울에서 부산 가시는 분들은 무조건 한 번은 혼동 오실 것 같아요. 강원도 나오는 그 표지판 바로 나오면은 왼쪽으로 꺾으셔야 되거든요. 와, 그것도 모르고 신나게 달렸네. 그냥 다운힐이라고. 이제 유튜브에서 보던 <laughs> 익숙한 길이 나오네요. 되게 정글 같아요, 이 길. 진짜 슬슬 추워진다 이제. 진짜 정글 같아요. 아, 근데 무릎 진짜 아프다. 무릎 진짜 아프긴 하다. 아, 근데 이거는 그냥 넘어져서 아픈 무릎인가? 어느새 해가 진짜 다 저물었고, 아, 드디어 도착했습니다. 진짜 너무 힘들다 지금. 진짜 너무 기쁘다. 야, 진짜 중간에 얼마나 힘들었는지 자기 암시 외치면서 왔어요. 너 할 수 있다, 뭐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런 거. 진짜 감격스럽다. 되게 쾌감 있네요. 아, 끝났어. 씨. 아, 저 진짜 얼마나 힘들었냐면 진짜 중간에 너 할 수 있어 이런 거 아무것도 아니야 막 <laughs> 이러면서 왔어요. 진짜 너무 힘들어가지고. 여기가 비내섬, 아, 드디어 왔습니다. 오늘 끝. 비내섬까지 찍었습니다. 저 이제 숙소로 들어가려고요. 일단 빨리 숙소도 거리가 좀 봐야 돼서 일단은 안녕. <laughs> 내일 봅시다. 진짜 <laughs> 너무 힘들지만 되게 쾌감인데요. 안녕. 저는 이제 치킨 먹으려고요. 제대로 된 식사는 첫 끼네. 근데 원래 여기 쌈밥집이 맛있다고 해서 내일 아침 먹으려고 했는데 아침 너무 10시? 이때 연다고 하셔가지고 요거를 많이 먹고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캔맥 한 장.